참 예수님, 오늘은 4월 4일 부활 8일 축제 목요일입니다. 묵상할 복음 말씀은 루카복음 24장 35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제는 속도 좋다입니다. 그들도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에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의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참 속도 좋으십니다. 속 답답한 제자들에게 아주 친절하게 당신이 예수이고 부활했다는 것을 몸으로 하나하나 보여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당신을 외면하고 배반하고 버린 제자들이지만 그들의 약함을 아시기에 찾아가셨고 그 가운데 함께 머무시고 음식을 드십니다. 이런 모습에서 죄도 허물도 거짓도 사랑으로 덮어버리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저는 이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것이 힘들어서 험담을 하기도 했고 참아주기 어려워서 소심한 복수를 한 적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절교를 하는 것도 아니면서 상대의 이기심이 보일 때면 나도 똑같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치솟아 오른 적이 수차례 있었습니다. 이런 마음 갈래에서 모든 것을 덮고 사랑으로 해결해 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오늘 깊이 묵상합니다. 속이 좋아서, 속이 없어서, 생각이 모자라서 제자들 곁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 식탁에 함께 앉아 먹는 것을 택하신 예수님의 그 마음, 그 사랑을 닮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 자신도 속이 좋아서가 아니라 속이 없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옷 입고 새롭게 살기를 결심합니다. 생활 속 실천 95일째 날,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잘해서 잘나서가 아니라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기에 아끼는 마음이 있음을 헤아립시다. 대충이 아니라 구체화시키는 생활 태도로 사랑을 실천합시다. 그럼 오늘 기쁘게 생활하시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